사랑하는 마음을 울리는 지혜의 성도 여러분, 그리고 주님 안에서 함께 익어가는 벗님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 아침 세수하다가 문득 거울을 보며 무슨 생각을 하셨는지요? 어느새 희끗해진 머리카락, 눈가에 깊게 패인 주름, 그리고 예전 같지 않게 삐걱거리는 무릎 관절. 거울 속 내 모습이 낯설게 느껴지고, 아, 나도 이제 다 됐구나. 저물어 가는구나 하는 생각에 마음 한구석이 서늘해지지는 않으셨습니까? 세상은 우리에게 젊음이 좋다고 말합니다. 늙는 것은 쇠퇴이고 상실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이 드는 것을 두려워하고 염색으로 흰머리를 감추려 애씁니다. 하지만 성도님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성경은 단 한 번도 늙음을 저주나 끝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의 흰머리를 보며 아름답다, 영광스럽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나이 듦을 한탄하며 남몰래 눈물 짓던 마음을 잠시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노년의 진짜 축복 세 가지를 성경 말씀을 통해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을 끝까지 듣고 나면 여러분의 주름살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게 되실 것입니다. 첫 번째 축복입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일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세상은 흰머리를 늙음의 상징으로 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왕이 쓰는 면류관이라고 하십니다. 왜일까요? 그 흰머리 하나하나에는 여러분이 지난 세월에 치열하게 살아낸 인생의 훈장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엠에프 때 부도난 회사를 뒤로하고 자식들 학비만큼은 끊기지 않으려 막노동판에서 거북이 등껍질처럼 갈라졌던 제 손을 볼 때면 하나님이 수고했다 하시는 것 같아 울컥해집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해 흘렸던 땀방울, 자식들을 키우며 남몰래 삼켰던 눈물, 억울해도 참고 견뎌냈던 그 모든 인내의 시간들이 모여 지금의 백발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수고를 다 알고 계십니다. 덜 익은 과일은 떫지만 잘 익은 과일은 달콤하고 깊은 향기를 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늙어서 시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가장 향기롭게 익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여러분의 백발은 하나님이 직접 씌워주신 승리의 왕관입니다. 두 번째 축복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나이가 들면 눈은 침침해지고 귀는 어두워집니다. 어제 둔 물건이 어디 있는지 깜빡깜빡합니다. 육체의 기능은 분명 떨어집니다. 하지만 그 덕분에 비로소 열리는 눈이 있습니다. 바로 영혼의 눈입니다. 젊은 날 우리는 성공하기 위해, 돈을 벌기 위해 앞만 보고 달리느라 정말 소중한 것들을 놓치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드니 어떤가요? 길가에 핀 이름 모를 들꽃의 아름다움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평생 내 곁을 지켜준 배우자의 거친 손이 고맙게 느껴집니다. 젊을 땐 고급 식당이 부러웠지만 지금은 늙은 아내가 끓여주는 구수한 된장찌개를 먹고 속 편하게 잠들 수 있는 오늘 밤이 천만금을 준대도 바꿀 수 없는 기적임을 깨닫습니다. 육체의 힘이 빠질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됩니다. 내 힘을 빼야 주님의 능력이 들어옵니다. 세상의 욕심이 빠져나간 자리에 하나님의 평안이 채워지는 것. 이것이야말로 노년에게만 허락된 신비로운 축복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축복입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에 나오는 갈렙을 기억하십니까? 그는 팔십오 세의 노인이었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많은 분들이 은퇴를 하면 나는 이제 쓸모없는 뒷방 늙은이라고 자책합니다. 내가 이제 뭘 할 수 있겠어라며 한숨 쉽니다. 아닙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은퇴가 없습니다. 젊은이는 튼튼한 두 다리로 뛰지만 노인은 낙타 같은 무릎으로 일합니다. 여러분이 자녀를 위해, 손주를 위해, 그리고 흔들리는 나라와 교회를 위해 흘리는 눈물의 기도는 젊은이들의 열정보다 훨씬 더 강력합니다.
하나님은 기도의 주름이 잡힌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가정을 지키고 세상을 바꾸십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하나님의 가장 강력한 현역이십니다. 기도의 사명자가 되어 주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밤 잠들기 전 거울을 보며 여러분 자신에게 이렇게 선포해 주십시오. 나는 늙은 것이 아니라 가장 아름답게 물들고 있다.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 아니라 가정과 교회를 지키는 기도의 용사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노년을 쇠퇴가 아닌 완성으로 이끌고 계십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사 절은 약속합니다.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지막 호흡까지 품어주시고 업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늙어가는 제 모습을 보며 서러워하고 한탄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나의 주름이 고생의 흔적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남은 생에 비록 육체는 연약해질지라도 나의 영혼은 독수리처럼 날아오르게 하소서. 나의 기도로 자녀들이 살고 남편과 아내가 살고 가정이 살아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나의 노년이 내 인생의 가장 찬란하고 아름다운 황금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노년의 축복에 대한 말씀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고백대로 남은 인생이 더 아름답게 빛날 것입니다.